자, 여기를 A 소금물, 여기를 B 소금물이라고 할게요. 처음에 X%, X%, 아니죠. 여기는 Y%, 여기는 Y%, Y%. 자, 여기는 400g 있었고요. 여기는 600g 있었어요. 200g만큼 덜어냈어요. X%짜리겠죠? 그렇게 되면 여긴 변화는 200g이 있을 거고 X%예요. 여기도 드러낼 겁니다. 200g을 X%짜리를. 그럼 여기 변화가 400g이 되면서 Y%가 되는데, 자, 여기서 덜어낸 거는 이쪽으로 넣어주고 여기서 덜어낸 건 이쪽으로 넣어줄 거예요. 여기가 뭐냐면 200g짜리 Y%, 200g짜리 X%를 합쳐줬어요. 그러면 400에서 200을 빼서 200이었는데 다시 200이 들어오니까 400으로 바뀌고, 여기 농도가 어떻게 됐냐면 6%로 바뀌었고, 600에서 200 빼고 400인데 다시 200을 해주니까 600g이 되었고, 자, 여기는 몇 퍼센트? 7%가 되었어요. 자, 이제 소금의 양 추적합시다. 1번 소금 더하기 2번 소금이 3번 소금. 여기도 마찬가지. 1번 소금에 2번 소금을 더한 게 3번 소금. 자, 이제 식을 작성하겠습니다. 여기 100분의 x 곱하기 200 더하기 100분의 y 곱하기 200은 100분의 6 곱하기 400. 식 하나 나오죠? 여기 100분의 y 곱하기 400 더하기 100분의 x 곱하기 200은 100분의 7 곱하기 600이 되겠습니다. 이 두 가지 식을 풀면 문제를 충분히 잘 풀 수 있습니다.